장점이 너무 많아서 좀 지쳤는데 이제 단점을 볼게요. 단점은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지금 녹화를 시작하고요. 이번 영상은 이번에 맹독송곳니 독구름을 오면서 DPS 10억을 달성을 했고요. 이 빌드가 되게 세다는 거를 다른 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. 이 빌드에 대해서 좀 관심이 생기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분들을 위해서 이 빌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녹화를 시작했고요. 자, 일단 맹독송곳니 장점부터 확인해 볼게요. 일단 장점이 되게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는 깡딜이 높다는 거예요. 이 맹독송곳니 같은 경우에는 그 30레벨 기준으로 독플랫이 2000 정도 됩니다. 이 독플랫이 높으면은 이 템 세팅을 크게 안 해도 기본적으로 깡딜이 높기 때문에 데미지가 되게 잘 나오고 복귀 유저들이나 뉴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독플랫이 낮은 스킬들은 어느 정도 템 세팅을 하셔야 그 딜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깡딜이 높아가지고 충분히 데미지가 잘 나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동기 두 번인데 이번 가니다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이동기 공격 스킬을 버프를 많이 시켜줬어요. 관통배기도 원래 쿨 타임이 15초 정도였는데 6초 정도로 변했고 매핑도 시원시원하고 레이드나 공허의 틈 그런 곳에서 되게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동기 두 번이 된다는 점 큰 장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격 속도인데 이 맹독송곳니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가 기본적으로 15% 증폭이 있어요. 그래서 신속한 공격을 굳이 끼지 않아도 뭐 30% 증폭 링크만 껴도 데미지 차이가 확실하게 크게 납니다. 링크에 대해서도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이 근접 스킬은 증폭 링크 낄만한 게 되게 많기 때문에 신속한 공격을 빼시고 증폭 링크를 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매핑이랑 보스인데 일단 매핑 같은 경우에는 이 근접 스킬 중에서 이만한 범위가 되는 근접 스킬이 별로 없어요. 뭐 양손검에서 범위를 챙겨가지고 사용하는 거 아닌 이상 이 정도로 매핑이 나오는 스킬이 솔직히 없고요. 매핑이 좋은 이유는 스킬을 보시면 이게 중첩당 범위가 올라가요. 이번 가니다 패치되고 나서 좀 버프를 받은 건데 이거 덕분에 이 빌드가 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매핑도 되고 보스 같은 경우에도 이게 독구름보다 세거든요. 원래 독구름이 독 스킬 중에서 데미지가 높은 스킬인데 맹독송곳니가 독구름보다 비율이 더 잘 나옵니다. 자, 다섯 번째로는 독구름 시너지인데 이 독구름은 근접 광역 태그가 달려 있어 가지고 조디악에서 뭐 근접이나 광역 찍으면 같이 오르겠죠. 그리고 장비 세팅 면에서도 버리는 게 없이 다 챙겨가기 때문에 시너지가 효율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각성인데 실패가 없어요. 실패가 있다고 하면 그 진리 정도인데 맹독송곳니 진리는 신속한 공격이고 이 신속한 공격도 안 좋은 각성은 아니에요.
근데 원천이랑 근원이 너무 좋아서 상대적으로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지 솔직히 다 나쁘지 않은 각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저는 진리보다는 원천이나 근원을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원천 근원이 진짜 넘사벽이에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접 링크룬인데 근접이 되게 상향이 많이 됐어요. 그 상향이 된 이유도 이 링크룬들이 핵심인데 투혼이랑 대접근 링크가 굉장히 좋아요. 근접 빌드에서는 마력폭풍급으로 되게 필수적인 링크룬들이라 생각을 하고 그만큼 효율도 굉장히 좋습니다. 투혼이나 대적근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장점이 너무 많아서 좀 지쳤는데 이제 단점을 볼게요. 단점은 두 개밖에 없어요. 일단 첫 번째 단점으로는 공격 모션인데 이 맹독송곳니 공격 모션이 좀 답답해요. 이게 풀공속인 기준에서도 이 모션 자체가 약간 좀 끊긴다는 느낌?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어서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. 제가 이 빌드를 하기 전에 선의단검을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좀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마지막 단점으로는 치명도가 문제죠. 가장 큰 단점인데 이 맹독송곳니는 독구름이랑 같이 한방딜이 세요. 치명도가 안 터지면은 한 대 때릴 걸 두 대 때려야 돼요. 한 90% 이상은 나와야 괜찮은 효율을 낼 수 있고요. 뭐 그게 아니라면 집념을 가셔야 되는데, 근데 집념도 제가 써보지를 않았지만 버프를 많이 받아가지고 치명도가 좀 걱정스럽다 하면 집념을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치명도 같은 경우에도 무기 치명도 한 짝을 달면 안되고 두 개 다 치명도를 다셔야 돼요. 이 치명도 효율을 100%까지 끌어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살려면 굉장히 비싸겠죠. 뭐 그거 아니라면은 약점 간파를 다셔도 상관은 없어요. 약점 간파를 달던가 아니면 무기 양쪽을 치명도로 달던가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세팅에 난이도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단점보다는 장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저 정도는 커버가 되는 편이에요. 뭐 10억 정도 이렇게 나오는 건 힘들겠지만 그래도 다른 빌드보다는 충분히 높게 딜을 뽑아낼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. 자, 아무튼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영상 반응이 좋으면 뭐 추가적으로 더 가이드 영상이나 이런 거를 만들 생각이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